주여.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더 찢어라. 어, 많이 찢어라. 어, 더 깊이 찢어라. 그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 만나는 시간인데 오늘 요, 요, 요나의 그 서원 속에 그는 정말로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응, 통회하는 마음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금 서원했다는 거예요. 예? 그 모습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모습이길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더 확실하게 확실한 모습으로 희미했던 주님이 어, 확실한 모습으로 보여질 것이고 희미하게 들렸던 주의 음성이 확실하게 들릴 것이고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것을 확실하게 하나님의 발의 움직임, 하나님의 손의 움직임이 확실하게 여러분에게 이제 경험으로 어, 하나님 보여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배는 하나님 만나는 시간, 죽은 영혼이 살아나고 할렐루야. 우리의 다시 사명이 왜 하나님 앞에 사명을 어? 이루을 건가? 왜 나를 쓰시겠다는 하나님의 목적을 알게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음성을 들려야 된다. 주님의 음성을 들려야 우리는 확실하게 어? 맨날 어? 사랑한다고 하고 지, 내가 그 말, 그 집회 가서 하면 죽는다 그래서 응? 아직도 이 년 육 개월을 손만 잡고 사랑한다고 있고 진전이 없으면 이게 눈과 눈이 스파크가 일어나야지 마음과 마음이 소통이 돼야지. 여러분도 하나님과 이 소통이 돼야 한다고요. 할렐루야. 공감이 돼야 돼. 그래서 그분의 뜻이 내게 확 공감이 돼야 내가 그분의 뜻대로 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동기부여가 되는 거예요. 목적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긴가민가 왔어도 어? 지금 신학교 앉아 있어도 다리 양다리 걸치 어쩔 때는 다리가 다시 이렇게 오므려져 갖고 하나님 앞에 갔다가도 어쩔 때는 살그머니 옆으로 가고 있다니까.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자꾸만 나를 통해서 지, 제한이 되고 진전이 늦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진정한 다시금 서원하기를 원해요. 하나님 앞에. 어, 고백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는데 어, 그 음성은 내가 마음을 찢어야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을 바로, 바로 보는 정말 눈이 열리고 영적 무감각이 영적 감각으로, 우리의 육적 존재가 영적 존재로. 그래서 믿는 사람 속에서도 육적 존재가 있어요. 육적 존재가. 어? 그냥 지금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냥, 그냥 문고리 잡힐, 잡힐 거니까 그냥 대충대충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다니까요. 할렐루야. 우리 영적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 만나야 돼. 깊이 하나님과의 교제가 들어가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평소에 느끼지 않았던 죄들이 막 더 느껴지는 거야. 더 깨달아지고 죄책감을 느끼고 막 갈등 정도에 따라서 막 우리 심각하게 우리가 막, 어? 그 안에서 막, 어? 하나님 앞에 다시금 막, 어? 어. 갈등 속에서 막 심각성을 깨달아야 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더 우리가 막 입을 벌려서 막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돼. 이사야 육 장 일 절 사 절. 이사야가, 어, 이사야에게 하나님의 그 성전에 이사야, 어, 그에게 성전에 임한 그 하나님의 기름 부음의 영광이, 어, 하나님을 만나게 했어요. 그래서 이사야가 깨달았어요. 이사야 육 장 일 절, 사, 어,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자, 그래서 하나님을 깨닫게 됐어요. 자, 시 육 장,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자, 크게 시작.
웃시야 왕이 생전에 내가 보니 주께서 코끼리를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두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렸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렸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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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하나님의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온 지방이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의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이 예배할 때, 여러분이 찬양할 때 하나님의 그 임재가 여러분을 완전히 쌌다는 것은 하나님 여러분 고백을 속에 하나님이 탁 역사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우리의 물리적인 이제 저녁의 영광에 대해서 창조의 능력, 찬양의 능력에 대해서 할 건데, 어, 우리의 물리적인, 우리의 물리적인 세계, 물리적인 몸에, 몸에 영적인 하나님의 영적인, 하나님의 영적인 것이 우리를 뚫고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뚫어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그랬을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여러분이 그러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기름 부음이 여러분을 확 사로잡았을 때 어느 순간에 막 나도 모르게 울컥하고 나도 모르게 왠지 막 가슴이 막 힘이 빠질 때도 있고 막, 어? 그러면서 어떻게 이 안에서 하나님의 천사의 보좌, 어? 막 거룩거룩 하나님 영광의 임재가 막 나타났을 때 그때 우리 그 느낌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랬을 때 이제 깨달아지는 하나님의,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이 성령님이 통치했기 때문에 나를 완전히 통치받았을 때, 통치받았을 때 내 안에서 올라온다는 거예요. 반응이. 그래서 오늘 이사야가 본인이 이제 자기 자신을 알게 되잖아요. 오 절 시작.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 만났어요. 할렐루야. 예. 만나가지고 본인이 깨닫게 된 거예요. 본인 자신의 현 주소를 알게 된 거예요. 자기 자신을 자각하게 된 거예요. 인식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만남 속에서 더 하나님을 이제 어떻게 그 경험 속에서 더 깊이 들어가겠죠. 그죠? 어, 이런 하나님의 만남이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더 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어, 애통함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 받지 않아. 하나님 애통하지 않, 않는 예배는 하나님 받지 않아요. 그 다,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우리아, 우리아의 아내 간음해갖고 어? 아기가 생기고 어? 우리아를 죽이고 죄를 짓고 그럼에도 매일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걸 받지 않았어요.
그냥 의식적으로 해야 되니까 그냥 하나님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입으로만 하는 뚜뚜뚜뚜 하는 거 하나님이, 하나님의 감동이 없어. 내가 내 나로 하여금 내, 내가 감동을 느끼고 내가 내, 내 감각을 느껴야 하나님도 느끼는 거예요. 왜? 내 안에 하나님 계시기 때문에. 응? 할렐루야. 내가 그냥 하는 거, 그냥 하는 거 하나님이 울림이 없어. 내가 울려져야 하나님 울려지는 거예요. 응? 하나님 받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또 하나님 울렸는데 내가 마음을 열고 그걸 받았을 때 그때 하나님의 스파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과 만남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무엘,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기도하지 않는 죄는 어, 쉬는 죄는 쉬는 것은 기도하지 않는 쉬는 것은 죄라고 했어요. 음. 어떤, 어떤 기도를 해야 되냐? 아까 어? 정말 진정한 기도, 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말 절실한 절실함이 계속 그, 그게 키포인트예요, 여러분. 말씀 많이 알고 이게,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간절함이 있어야 돼. 말씀도 내 간절함이 있어, 있으면서 봐야 돼. 정말 목마름으로 배고픔으로 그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랬을 때 알려지는 거야. 사무엘 그 보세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하나님 받은 요다, 요나의 기도가 어, 마음을 찢어야 돼. 마음을 찢어야 되고 어, 또 자, 기도를 계속 해야 돼. 하나님 앞에 기도. 자, 읽어보세요. 시작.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움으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
아멘. 기도했을 때만이, 우리가 기도하였을 때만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잖아요. 응? 예배할 때만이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응? 응. 그러나 우리는 화장실에 있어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는 그런 지금 어, 단계 그렇게 있지만 어, 기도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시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 기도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호흡을 안 하는 거고 하나님의 교제가 끊긴다면 우리의 모든 예배나 우리의 모든 것들이 그냥 사그라져, 사그라져. 다 뜨거운 열정이 다 식어져. 그래서 우리가 왜, 왜 이 신학교에 와서 왜 많은 영혼을 위해 다시금 연약한 영혼들을 다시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는 거예요. 다시 사명이 연약한 자들에게 사명을 불러주고, 응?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 다시 믿음을 주고, 응? 응답이 없고 어, 답답해한 사람들에게 다시 하나님 앞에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어? 다시금 힘이 없고 슬픈 자에게 위로가 되게끔 위로가 되어주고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거. 다시 다시 열정을, 하늘의 열정을 주는 거예요. 말씀의 열정, 하나님에 대한 열정, 하나님에 대한 열정은 하나님 앞에 더 관심을 보이게끔 우리는 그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 이제 기도하고 쉬, 쉬는 죄, 기도를 쉬는 거는 죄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되면 안 돼. 율법을 이루는 자가 돼야 돼. 내 몸이 율법의 완성이 돼야 돼. 주님은 어? 율법의 완성으로 오셨지만 우리가 우리도 또 마찬가지예요. 율법을 우리는 이루고 가야 돼. 할렐루야. 간음하지 말란 게 간음, 어? 간음 안 해야겠다. 미워하지 말아야 되니까 미워 안 해야겠다라는, 그냥 미워 않게 해주세요. 어? 어, 탐욕을 안 부리게 해주세요. 우상 숭배 안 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그걸로 우리가 하나님 만나는 게 아니에요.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알고 우리의, 우리의 상황을 알게 하셔서 우리로 통해서 이제는 완성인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시한 그 명령이, 그 법이, 생명의 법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발이 되고 주님의 발이 되고 주님의 입술이 되고, 응? 주님의 손이 되고 주님의 형상을 이뤄서 주님의, 주님께서 직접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주님, 주의 자녀, 자녀니까. 할렐루야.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 우리가 옷을 잘 입고 겉모습으로 드리는 그 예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는 우리가 애통하는 마음, 항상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 애통은 슬퍼서 애통이 아니야. 하나님을 향한 갈망인 거예요. 목마름인 거예요. 더 하나님을 차지하고 싶고 더 알고 싶은 그 애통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랬을 때 분명히 하나님 만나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힘이 되어주고 여러분의 실체가 되어주는 거예요. 그 현장에서 어? 내가 오늘 가서 기도 잘해야겠다. 오늘 뭐 해야겠다. 안 되는 거예요. 어떨 땐 될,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경우도 많아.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 정말 이번만은 진짜 안 되겠어요. 나 진짜 못 오겠어요. 나 찬양을 내가 같으면 내가 그냥 하는데, 그것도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 저는 그 울림으로 가서 하는 거예요. 어? 정말 그 가사 가사에 어? 어? 너는 아느냐? 어? 너는 아느냐? 너는 아느냐? 눈을 쳐다보면서 어? 주님이 주시는 파도 같은 사랑, 어? 내 안에 흘러 흘러 넘쳐요. 넘쳐라고 내 입체적으로 내가 가서 넘치는 거 보여줄 수는 없지만 내 찬양 속에 보여, 보기를 원하는 거예요. 어? 주님의 사랑이 이게 한없이 끝없다. 파도 같은 사랑이, 어? 하나님의 그 기쁨은 우리 안에서 샘솟는다라는 그거를 느끼게끔, 찬양 속에 그들에게 느끼게끔 전달이 되게끔 하는 거예요. 응? 그거 내가 하겠어요? 전달시킨다고 되겠냐고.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세요. 되겠냐고. 내가 그 마음으로, 어? 여러분이 앞으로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말을 어디 가서 들어. 찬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찬양을 잘해야겠다. 막 여기서는 빼야지, 여기는 짧게 해야지. 이게 아니요. 그렇게 다 보면 어문 대로 가버려. 박자 맞추다 보면 또 어문 대로 가버려. 또, 또 다른 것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주의 은혜로 고백하는 마음으로, 응? 고백하는 마음으로, 우리 전사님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어느 순간에 시키려고 모르니까 항상 이게 준비해놓고, 어, 준비해놓고 좀 빠른 찬양, 느린 찬양 이렇게 하면서 이게 준비를 해, 해가지고, 어, 언제까지 맨날 어, 그거 나오는 걸로 할게요 하면 안 돼. 이제 어, 오늘 또 그걸 또 하나님이 알게 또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또 보게 하셨어요. 할렐루야. 어, 그렇게 준비해 놓은 거예요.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일단 이런 분위기 속에서 빠른 찬양으로 일단 사람들을 빠른 찬양할 때 마음이 모아지잖아요. 어? 마음이 움직여져. 천천히 느리 빼갖고 맨날 엿가락같이 늘어져 봐. 더 잡아 막. 응? 땅 막 파고 들어가. 땅 파고. <laughs> 지, 지하 파는 그거 기계가 필요 없어. 막 <laughs> 들어가 들어가. 응? 응. 그렇게 빠른 찬양으로 일단 탁 사람 모으는 거야. 그러니까 어디 가면 딱 그 찬양 하나에 딱 잡아버려야 되는 거예요. 어? 그냥 처음에 두두두두 했는데 나중에 자르려고 봐. 이미 이미지가 두두두두 하는 거에 벌써 이미지가 딱 깎여갖고 아무리 잘해도 그게 회복이 안 돼. 처음에 탁 잡아버려야 돼. 응? 분위기를 딱 잡아버려야 돼. 어. 말할 때도 처음에 탁 해갖고 탁 해야지. 처음에는 이렇게 있다가 나중에 해봐봐. 아이고 듣기 싫으네 그런다. 응. 찬양을 딱 해갖고 빠른 걸로 해갖고 막, 막 모르면 막 구지에 십자가 보혈로 막 하는 거야. 어저께도 막 집에 치면서 했다니까. 막 그렇게 막 찬송가도 좋고 막 응, 찬양도 좋고 이렇게 빠른 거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그 은혜 찬양. 은혜 찬양은 우리 고백으로 간 거예요. 은혜 찬양. 우리 고백을 실어서 이제 내가 살아도 막 결심을 줘 거기다가. 어? 아 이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겠다라는 나의 고백을 불러 일으켜.
네.
은혜 찬양은. 어. 그리고 찬송가는 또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또 찬송가 의외로 또 매력이 있더라고. 왜? 은혜가 되더라고. 굉장히 깊더라고. 그 찬, 찬양이. 너무 또, 또 경배 찬양만 해도 그러는데, 어, 경배 찬양만 또 경배로 하고 어느 정도 우리 마음이 열었을 때 경배 찬양으로 막 또 하고, 음. 찬송가를 할 때는 찬송가, 은혜 찬양은 자꾸 우리를 끌어내. 근데 경배만 또 해도 그렇더라고. 왜 그러냐면 우리끼리 하면 경배로 우리가 다 알아, 알아듣는 수준이지만 또 어디 가서 구, 구역 예배를 본다든가 어디를 갔을 때는 그 사람들하고는 코드가 안 맞거든요. 그럼 거기에서는 은혜를 내놓을 것인가 찬송가를 내놓을 것인가 오늘은 무슨 음식을 내놓을 것인가처럼 오늘 찬양은 뭘로 이, 이 사람 딱 보면 분위기를 분위기를 보고 이분의 영적인 것들을 보려고 해야 느껴진다니까. 내 안에 성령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보려고 해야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가만히 안 보려고 하면 절대 성령님도 안 보여줘. 응. 그러니까 어디 갔을 때 이렇게 사람들 많으면 그 분위기에 구역 예배를 본다. 우리 몇 사람이 기도회를 한다 보면 이 분위기를 딱 하나님한테 물은 거야. 마음속으로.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무슨 찬양을 할까? 처음에는 안 잡혀. 안 잡혀요. 그냥 해. 근데 계속 묻다 보면 어느 순간에 와, 와. 마음에 와, 와. 오게 돼 있어. 절대로 오게 돼 있어. 음. 그러면서 거기에서 떠올라. 찬송가가 떠오르든 뭘 떠오르. 근데 그게 다 자기가 주님이 주셨어요. 그런다고 그게 다 백 퍼센트는 아니야.
근데 또 때로는 아닌 경우도 있어. 그 분위기가 안 맞을 경우도 있어. 그러면서 이제 자, 이게, 이게 만들어 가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은혜로, 은혜로 고, 어떤 사람 은혜 찬양할 때 탁 고백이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경배 찬양할 때 탁 마음에 또 이렇게 은혜가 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찬송가 할 때 또 마음에 탁 오는 사람. 각각 사람 얼굴, 얼굴이 다른 것처럼 그 찬양의 은혜 받는 것도 다 틀려. 내가 좋다고 다, 다 좋아하는 게 아니야. 이게 막 찬양자 앞에서 혼자 취해가지고 막 자기가 좋아갖고 난리야. 앞에 사람들 멀뚱멀뚱 이러고 뭐 하고 있는가 하고 쳐다보는데 이거 아니다니까요. 찬양 인도자가 주인공이 아니요. 회중이 주인공이야. 함께 주인공. 하나, 함께 올려주는 거 하나님 앞에. 예? 리더자, 리더자의 맛에 내가 이거 좋아하니까 내 스타일로 절대 아니에요. 그 분위기를 빨리 파악해야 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내 속에 있는 것들이 어, 드러나게 돼. 이제 드러나. 그럴 때 드러나. 막 내 속에 있는 것들이 깨달아져. 내가 그, 그전에는 몰랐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오픈했을 때 내 것들이 다 깨달아지고 이렇게 지혜가 오고 하나님의 지식의 말씀이 오고 하나님 우리에게 떠오르게 하고 죄를 깨닫게 하고 또 다시 비전을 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자꾸만 우리는 사단이 우리를 갖고 놀아. 음. 사단은 절대 본인이 등장 안 해. 우리를 갖고 논다니까. 나를 갖고 놀아. 나를. 나를 가지고 음, 인도를 해. 나, 내가 때로는 내가 마귀의 병기가 된다니까요. 어째 내 속이 다 완전히 어쩔 때 마귀의 터가 돼 있어. 응? 응. 내가 왜 그런 때가 있단 말이에요. 정말 이건 아닌데. 응? 그러니까 나를 갖고 놀아. 나를 조종하고 있어 사단이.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애통함으로, 더 주님 앞에 절실함으로 더 가까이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 나를 점검하고 어, 나를 비춰보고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또 이런 말씀 들을 때 탁탁탁 점검이 돼야 돼. 그래야 이게, 이게 살아있는 생명의 어, 우리 예배인 거예요. 또 이게 강의가 되는 거예요. 영이 움직여줘야 돼. 그래서 우리에게 변화가 오는 거예요. 음, 우리의 머릿속에서 변화가 마음으로 오고 가슴으로 오면서 이제 우리의 행동으로 배어지면서 우리가 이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사역 속에서, 인생 속에서 변화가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성소 휘장이 탁 찢어져 버려야 돼. 찢어져. 탁. 음. 그래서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잖아요. 내가 삼층천을 갔다 왔다고. 어? 정말로 갔다 온 것들을, 그런 신앙, 영적 깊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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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로 들어갈 때 우리 지성소 신앙 가운데서 남이 보지 못한 걸 본다니까요. 어, 어떻게 그걸 말 다 하겠어. 근데 그거를 통하는 사람이 있어. A급, B급, C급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통하는 사람하고는 너무너무 잘 통해. 또 서로가 그게 위로가 유익이 돼. 발전이 돼. 근데 내가 뭔 말하면 저거 미친 소리 아니야? 그러고 있으면 그 사람하고는 절대 오히려 성장이 없어.
음. 그래서 우리가 환경의 지배를 받는다고 하잖아요. 환경을 지배를 받는다는 우리 육과 혼만 지배를 받는 거예요. 정신적인 거 육과 육적인. 우리의 신앙, 우리 영, 영적인 거는 환경에 아무 상관없어요. 그러나 우리 신앙은 우리의 환경과 우리 영혼까지도 다 지배를 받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지만 또 육적인 존재로서 어떤 사람하고 같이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성장이 되고, 응? 안 되고 어떤 그러한 큰 또 영향력을 끼치죠. 그러나 그 어떤 환경이 우리의 신앙을 지배할 수는 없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영적 관리가 되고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더 정말 누구 탓도 할 것도 없어. 어? 뭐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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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 탓, 물질 탓, 뭐 탓, 뭐 탓, 니 탓, 내 탓, 남, 남 탓 할 것도 없고 부모 탓 할 것도 없어요. 다 뭐요? 내 탓이다니까, 내 탓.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만 돼 있으면 모든 것들을 지혜롭게 하나님이 슬기롭게 가게 하고, 음, 또 할 수 없는 것을 돌파해서 할 수 있게끔 하나님 탁 우리를 그 에너지를 주셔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 속만 더 집중하고 그러면서 어? 어? 뭐 쉴 틈이 없어, 쉴 틈이 없어. 쉴 틈이 없는데 어, 주위에서 어, 바, 바람, 바람 쐬자고 밥 먹자고 오래간만에, 응? 지난주에 어, 어, 시간이 있네. 시간도 없지만 어, 응? 밥 먹으러 가지. 그럼 밥 먹으러 가면 뭐해? 가서 어? 그게 이렇게 믿음 안에서 이렇게 영적으로나 이게, 이게 정말 이렇게 통하는 사람끼리는 너무 좋아요. 가서 막 분위기 있는 커피숍 가서 먹고 너무 좋다니까요. 근데 아닌 사람들하고 이렇게 가면요, 오히려 음, 피곤해요. 음. 그러면 어떻게? 빨리 결정을 해야 돼. 내가 뭐더러 갔다 와서 괜히 찝찝해 갖고 있을 필요 없어. 내 열, 영적 관리가 된다고. 그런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 우리가 스피드도 좋아, 속도도 좋아. 그러나 브레이크가 중요한 거예요. 굉장히 조절을, 조절이 중요하다. 그런 때는 어떻게? 안 가고 싶어. 옛날엔 가고 싶어. 어? 누가 막 많이 더 불러줬으면 좋겠어. 맛있는 것도 먹고. 근데 아니라니까요. 어. 이제 말씀을 또 전화로 다니잖아요. 계속 안, 전화로 다니니까 안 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말씀과 기도와 이렇게 있으니까 어. 내가 살아나면서 내가 변화되면서 이제는 그게, 그게 관리가 되는 거예요. 응? 음. 그래서 가기가 싫어. 안 가죠. 왜 갔다 오면 더 오히려 뭐 먼지, 먼지 쓴 것처럼 싫어. 어. 그러니까 그 시간에 뭐, 나 그냥 말씀 보고 혼자 준비하는 시간이다 생각을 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내 조절이 되는 거예요. 기도 속에서. 어. 하나님과의 또 관계가 성립이 되니까 그분이 나를 만져. 솔직히 말해서 저, 저 일단 뭐 배불러도 먹어 막 어쩔 때는 배불러도 먹어 막 여기 와서 통닭도 통닭도 막 그냥 먹자 뭐 그래 먹자 막 무조건 먹자야 먹고 보자는 거든. 근데 이게 영적으로 들어가니까 먹는 것까지도 간섭한다니까요. 먹는 것까지도. 누가 그런 말 옛날에 뭐 어? 하나님 안에서 뭐 저기 하면 뭐 살, 살도 빠진다고 하더니 나는 그 이해가 안 갔어. 근데 막 빠-, 많이 빠지고 막 이게 아니라 조절이 된다니까. 하나님이 영적인 것들이 이렇게 세워지면서 이렇게 과정 속에서 내 육적인 것까지도 하나님 조절을 해.
그러니까 내가 거부할 수가 없어. 그분의 뜻에. 음, 거부할 수가 없어요. 어. 근데 거부를, 거부를 할 때마다 나는 자꾸만 태보가 되는 거예요. 그걸 느껴요. 거부할 때마다. 근데 먹는 것까지도 그렇게 된다니까요. 먹는 것도, 어, 먹는 것도 그게 조절이 되는 거야. 이게 되게 보면 나이 먹으면 먹는 것도 뭐 입맛도 변한다는 그럴 나이는 아니잖아. <laughs> 그럴 나이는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어? 또 그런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 거지. 그거는 뭐 백 퍼센트 그런 것도 아니고. 근데 저는 또 그걸 제가, 제가 느껴요. 또 어떤 분한테는 또 그게 안 느껴지지만 저는 제 견해에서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이 간섭하는 것 같아.
아, 이제 좀만 이제 그만하시고, 예, 이제 저녁 준비해서 먹고 하고.
먹는 것까지도. 예. 예, 예.
아, 내가 조금 이제 어, 우리 학생들하고 한 오 분 동안 할 말 있어.
예, 예. 그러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어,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가 있는 것들은 다 독약이에요. 독약. 음, 독약이야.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아무튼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의 다 나를 비춰서 키포인트는 그게, 그게 열쇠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얼마큼 세워졌냐에 따라서 하나님 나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과 얼마큼 더 집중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나를 드러내게 하셔. 드러내게 하셔. 물론 두 가지야. 내가 이 말하고 마칩니다. 사역을 영업하는 사람이 있어. 내, 내 어떤 인간적인 걸로 사역을 영업을 해. 어? 내 말을 하면서 영업을 퍼뜨리고 그 가지치기를 하는 부류가 있어. 육적인 존재가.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합한 자, 다윗처럼 합한 자, 하나님이 인도한 자는 하나님이 가지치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열매 맺고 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드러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하나님이 드러낸 자는요, 너무너무 다니면서도 안 힘들어요. 기뻐요. 감사가 나와요. 돈은 없어. 어? 돈은 없, 그렇게 다녀도 돈이 있네. 넘들 보면 막 사역 다니면 돈 많은 줄 알아. 응? 넘들 막 사역, 사업하면 잘 되는 줄 알아. 어? 뭐 신학교 오면 신학교 잘 되는 줄 알아. 사람이, 사람이 눈에 있다, 있다고. 아니다니까. 그 사람 돼봐요. 오히려 요즘은요, 수급자들이 더, 더, 더 좋아요. 안 그래요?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 때문에 돈이 아니요. 또 너무 돈 갖다가 하니까 그 사람만 알아. 또 잘 되는 사람도 있지. 어? 뭐 사역 다니니까 돈 많이 되는 줄 알아. 근데 그것도 다뤄본다니까 하나님이. 너는 뭐 돈이 막 팍팍팍 들어봐. 돈 때문에 내가 사역 다닌다니까요. 내 눈이. 근데 그게 철저하게 그걸 그 과정인 거야. 음. 그러니까 누가 보면 그래요. 아니 그렇게 다니는데 돈이 안 되니? 어? 그러면 도, 그러면 돈을 벌어야겠죠. 근데 그런 마음이 없어.